이거 액괴 만들기 2편입니다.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울퉁불퉁해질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양호한 거고요. 여기다가 또 물을 좀 넣으시고요. 착풀을 또 넣어주십니다. 착풀은 기본 4번은 넣어주셔야 하니까 좀 착풀을 많이 있거나 아니면 아모스 물풀을 넣으시는 분들은 착풀 한 3번 정도 넣고 아모스 물풀 한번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아모스 물풀이 없기 때문에 착풀을 훨씬 많이 넣어야 해요. 이 액괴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재료가 조금 많이 들어가긴 해도 나중에 거의 망칠 일이 없어요, 이 액괴는. 그래서 저는 이 액괴 정말 비추드립니다. 아니, 비추래. 정말 강추드립니다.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 액괴. 액괴를 못 만드시는 분들이라도 이 정도의 준비물만 있으면 이 액괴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만들었을 때 굳거나 잘 흐르지 않고 랩도 잘 안 되게 경우에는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5호가 생긴데 5호는 무시해주시면 액괴가 됩니다. 그냥 저절로. 지금은 너무 물이니 착풀을 좀 더 넣겠어요. 작은 통에는 착풀이 아예 없는데 이제 다 썼어. 한 방울도 안 나와 진짜. 한 방울도 안 나와요. 이제 큰 거 쓰도록 할게요. 이거 뚜껑 같은 데는 접시 같은 걸 만들 수 있어서 좋아요. 우미가 또 제 발밑에서 자고 있어요. 이런 착풀 다 쓴 통 같은 거는 저처럼 이렇게 물 이렇게 담는 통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것도 착풀통입니다. 요즘에는 아모스 물풀보다는 착풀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거의 완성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물이 너무 많아서 흐물흐물해서 풀을 좀 더 넣도록 할게요. 이 정도? <gasps> 초점 안 맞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초점은 저절로 맞춰지니까는 네, 오해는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지금 착풀을 흘렸어요.
이럴 경우에는 그 5호 있죠? 5호랑 떨어진 착풀이랑 같이 섞어주시면 보시면 이런 또 다른 5호가 또 생겨요. 이런 투명 5호. 이게 훨씬 더 찐득찐득하거든요. 그래서 넣으면 많은 효과가 돼요. 이거 섞어주세요. 이게 조금 오래 걸리는 액괴예요. 다른 초간단 액괴보다 이거는 준비물이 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조금 복잡하기도 해서 근데 한 번 외우면 다 기억하는 액괴라 저도 한 번만 딱 동영상 보고 했거든요. 아이스 마카롱님과 저거는 거의 한 80%는 비슷할 건데 준비물 등이 좀 다르고요. 추가된 준비물도 원래 아모스 물풀이 있었는데 네, 오늘은 없어가지고 그냥 뺐어요. 근데 없어도 돼요. 그거는. 근데 그걸 넣으면 더 탱글탱글해지고 그런다 얘기지 꼭 아모스 물풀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꼭 필요한 준비물은요, 착풀이랑 그냥 뭐 시중에서 파는 액괴랑 소다도 꼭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세 개만 있으면 돼요. 섞을 것이랑 섞을 통이랑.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밖에다 빼고요. 기다리시면 돼요. 통에다가 하셔도 되지만 밖에다가 시청자분들이 훨씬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200 열면요. 꼭 200, 근데 2명밖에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점 좀 양해 드리는데 2명밖에 안 해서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조금 푸짐해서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기분 좋으실 거고요. 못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만약에 이렇게 많이 좀 물이라면, 손에 물이 좀 묻는다면 착풀을 좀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착풀은 순간접착제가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섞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손에 이렇게 5호가 붙는다는 점은 양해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손으로 섞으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이거 잡기가 귀찮아서 그냥 손으로 섞기 싫은 분들이 아주 한 2명 정도 있을 것 같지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약간 5호들이 별로 없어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 초점 안 맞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좀 이렇게 놔둘게요. 초점 안 맞도록. 일부러 이런 거니까 댓글에 이상한 말 올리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댓글을 좀 한 번씩 보는데 댓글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정말 약간 속상하네요. 구독자는 10명이나 되는데 10명 이하는 아니겠지 몰라도 10명쯤 되는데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가지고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한 5분 정도? 3, 4분 정도 있으시면 더 완성이 되거든요. 이건 아직 미완성입니다.
초점이 정말 안 맞는데 됐다. 이제 맞죠? 이게 윤기도 되게 잘 나가지고 좋고요. 근데 하지만 착불이 조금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걸 단점을 조금 소호하고 나면은 이렇게 좋은 액괴가 만들어지고요. 소다도 안 들어가네요. 물 묻는 거는 소다로 해결할 수 없어요. 물이 묻는 건 착불로 해결해 주셔야 돼요. 착불로 해결을 하려고 착불을 넣었는데 착불이 묻는데 약간 찐득찐득함이 묻는데 그럴 때는 소다를 넣으시지 물이 묻는다고 소다를 무작정 넣으시면 안 됩니다. 오호가 점점 없어져요. 이 액괴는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액괴고요. 이거는 풍선도 되게 잘 부러지고요. 보습 액괴도 됩니다. 여기다가 핸드크림만 조금씩 조금씩 양을 눌러가면서 넣으시면요. 보습 액괴 바로 완성됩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오호도 없어지고요. 랩도요. 이렇게 잘 되고요. 풍선은 되게 잘 돼요. 보여드릴게요. 제 주위가 지금 너무 어지러워서 조금 어떻게 제가 지금 빨대가 없어요. 그럴 때는 풍선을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아까 늘리셔서 이렇게 늘리셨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이게 풍선이에요. 요거 잘 안 터져요. 이렇게 좀 만져도 이렇게 잘 안 터져서 이래야 터져요. 윤기도 엄청나게 자르르르 나고요. 물을 넣어주시면 더 말랑해져서 이렇게 랩도 잘 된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바닥에 물이 있어서 랩이 풍선이 잘 안 되네요. 물이 없으면 잘 되는데 이거 흐르는 것도 되게 잘 되려면 물이 좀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근데 물이 많이 넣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럴 경우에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시면 더 빨리 된다는 사실. 이렇게 조금 저번 거보다는 크지 않지만 이렇게 조금 크게 몰드도 이렇게 잘 되고요. 이렇게 랩도 엄청나게 잘 되는 이런 액괴가 만들어져서 정말 좋습니다. 이 다음 편에도 그냥 하나 더 만들까요? 만약에 다음에 액괴 만들기 방송 찍을 게 없으면 이걸로 할게요. 내일이나 모레쯤에 찍도록 할게요. 내일 하면 될 것 같네요. 내일 일요일이니까 교회 갔다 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절을 안 다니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 딱 한 명 절 다니는 애가 있어요.
이거는 하루 정도 숙성시켜주시면 더 말랑말랑해지고요. 흰 랩도 되게 잘 되고요. 흐르는 것도 되게 잘 되고요. 이렇게 랩이 투명이라서 밖에가 다 보여요. 흐르는 거는 지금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돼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더 내일이나 모레쯤 더 좋은 액괴로 발전을 하게 된다면 제가 그 액괴를 더 만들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 액괴가 내일 돼서 망치게 된다면 이 액괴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좋은 액괴이긴 하지만 네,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랩도 되게 되게 잘 되고요. 이렇게 늘어나는 거 되게 잘 돼요. 끊어지지도 않고 잘. 그리고 풍선도 밖에 밑에 또 물 있나 보다. 이게 물이 너무 여기 물 있네 이렇게. 그러니까 물이 있는 데서 풍선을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거 되게 신기하죠? 5호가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5호로 액괴가 만들어지다니 약간 신기하지 않아요? 여기 안에도 물이 많으니까 휴지로 한번 싹 닦아주시고 넣어주시면 내일 액괴가 더 좋은 액괴가 되고요. 만약에 액괴가 지금 약간 딱딱하다 이러시는 분들은 약간 없을 테지만 만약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물을 넣으시고 숙성을 시키시면 됩니다. 지금 더 말랑말랑해졌어요. 몰드도요, 이렇게 잘 되지만 이게 약간 부풀어 올라서 몰드는 굳어야 하잖아요. 근데 굳기 전에 이렇게 다 부풀어 오를 것 같아요. 잘 이렇게 찢어지질 않아요, 랩이. 그러니까 이 액괴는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핸드크림이나 바디워시나 물을 넣으시면 양이 더 늘어납니다. 그럼 안녕, 내일 봐요.